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요, 정부가 지갑을 활짝 열었어요. 청년들한테는 삼 년 만에 이천이백만 원, 아기 키우는 집에는 매달 백만 원, 월세 내는 청년들한테는 매달 이십만 원씩. 깜짝 놀라셨죠? 근데요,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은요, 정말 많은 게 바뀌어요. 모르고 있으면 수백만 원 날릴 수도 있고요. 반대로 제대로 알고 있으면 수천만 원을 챙길 수 있어요. 오늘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첫째, 청년들이 꼭 알아야 할 돈 버는 정책. 둘째, 육아하는 가정이 놓치면 안 되는 지원금. 그리고 셋째, 마지막에 말씀드릴 숨겨진 혜택 하나. 이거 신청 안 하면 진짜 손해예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제대로 파헤쳐 볼게요. 자, 먼저 청년들 이야기부터 시작할까요? 이천이십육 년 유월이요. 정말 중요한 달이에요. 청년 미래적금이 출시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상품이냐면요. 삼 년 동안 매달 오십만 원씩 저축하면요. 정부가 돈을 보태줘요. 일반형은 육 퍼센트, 우대형은 십이 퍼센트를요. 계산해 볼게요. 오십만 원씩 서른여섯 개월 넣으면요. 원금이 천팔백만 원이죠. 여기에 정부 지원금이 얹어지고요. 은행 이자까지 붙으면요. 이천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말도 안 되죠? 은행 적금 금리가 이십삼 퍼센트인 시대예요. 연이율로 환산하면 십육 점 구 퍼센트예요. 근데 여기에 숨겨진 함정이 하나 있어요. 우대형 혜택을 받으려면요. 조건이 있거든요. 중소기업에 신규 취업하고요. 입사 여섯 개월 이내에 가입해야 하고요. 삼 년 동안 계속 다녀야 해요. 그럼 생각하시겠죠. 나는 중소기업 다니지 않는데? 걱정 마세요. 일반형도 있어요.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요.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면요. 누구나 가입할 수 있어요. 소상공인도 가능해요. 연 매출 삼억 원 이하면요. 가구 중위소득이요? 이백 퍼센트 이하여야 해요. 사 인 가족 기준으로요. 육백사십구만 원이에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청년도약계좌 가입하신 분들 있으세요? 고민되시죠? 오 년이나 넣어야 하는 청년도약계좌요. 중간에 해지하면 혜택 다 날아가잖아요. 근데 청년미래적금은요, 삼 년이에요. 부담이 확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중복 가입은 안 돼요. 청년도약계좌 해지하고요. 청년미래적금으로 갈아타야 해요. 언제 신청하냐고요?
이천이십육 년 유월부터예요. 정확한 날짜는 아직 안 나왔지만요. 상반기 중에 발표될 거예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예산이 한정돼 있거든요. 선착순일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월세 이야기 해볼게요. 월세 오십만 원, 육십만 원씩 내시죠? 월급의 절반이 월세로 나가는 분들도 많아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요, 청년 월세 지원이 상시제도로 바뀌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까지는 일 분기, 이 분기 이렇게요, 특정 기간에만 신청받았거든요. 놓치면 몇 달을 기다려야 했어요. 이제는요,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어요. 필요할 때 바로 신청하면 돼요. 얼마나 받냐고요? 월 이십만 원이에요. 최대 스물네 개월까지요. 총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조건이 뭐냐고요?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요. 무주택 청년이어야 하고요. 부모님과 따로 살아야 해요. 소득은요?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예요. 일 인 가구 기준으로요. 대략 월 백삼십만 원 정도예요. 이거 진짜 놓치면 안 돼요. 매달 이십만 원이면요. 식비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청년 미래적금에 넣을 수도 있어요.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거죠. 자, 이제 비수도권 청년들 주목하세요. 지방 중소기업 취업하면요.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이 확대돼요. 기존에는요. 이 년 근무하면 사백팔십만 원 받았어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요. 지역에 따라 달라져요. 일반 지역은 사백팔십만 원 그대로고요. 인구 감소 우대 지역은 육백만 원, 특별 지역은 칠백이십만 원까지 받아요. 이백사십만 원 차이예요. 무시할 수 없죠. 어디가 특별 지역이냐고요? 강원도, 경북 북부, 전남 일부 지역이요. 정확한 리스트는 고용노동부에서 확인하세요. 여섯 개월마다 백이십만 원씩이요. 계좌로 입금돼요. 이 년 동안 꾸준히요. 회사도 돈 받아요. 청년 한 명 채용하면요. 정부가 인센티브 줘요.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요. 그러니까 지방 중소기업들이요. 청년들 뽑으려고 난리예요. 취업 고민하시는 분들이요. 비수도권도 한번 알아보세요. 집값도 싸고요. 생활비도 적게 들고요. 정부 지원금까지 받으면요. 수도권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정말 공평할까요? 수도권 청년들은요. 이런 혜택 없거든요. 같은 청년인데요. 사는 곳에 따라 차별받는 거 아니냐고요. 정부는 이렇게 말해요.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예요 라고요. 인구 유출 막으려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평한가요? 아니면 차별인가요? 자, 이제 최저임금 이야기 해볼게요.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이요. 시급 일만 삼백이십 원으로 올라요. 이천이십오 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인상이에요. 월급으로 환산하면요, 이백구 시간 기준으로요, 약 이백십오만 원이에요. 적은 인상이라고요? 맞아요. 삼 퍼센트 안 돼요. 물가 상승률 따라가기도 빠듯하죠. 하지만 알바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중요한 변화예요. 시급 삼백 원 차이가요, 한 달이면 육만 원이거든요. 사장님들은 부담되죠. 인건비가 또 올라가니까요. 정부는 이렇게 말해요. 적정한 수준이라고요. 근데 노동계는 반발해요. 생활임금에 턱없이 부족하다고요. 누가 맞을까요? 글쎄요, 입장 차이겠죠. 자, 이제 중요한 소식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학자금 대출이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완전히 바뀌어요. 지금까지는요, 소득 구간 제한이 있었어요. 학부생은 구 구간 이하만요, 대학원생은 사 구간 이하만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요, 가구소득 관계없이요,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무슨 의미냐고요? 부모님 소득이 많아도요, 학자금 대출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등록금 부담이요, 정말 크잖아요. 일 년에 천만 원 넘는 학교도 많고요. 이제는 소득 때문에 대출 못 받는 일은요, 없어지는 거예요. 물론 갚아야 하는 건 똑같아요. 빚은 빚이니까요. 하지만 선택지가 넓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자, 이제 육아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부모급여요, 들어보셨죠? 영세는 월 백만 원, 일세는 월 오십만 원 받는 거요. 이천이십육 년에도 계속돼요. 변화 없이 그대로예요. 근데 여기에 숨겨진 팁이 있어요. 어린이집 보내면요, 계산이 좀 복잡해져요. 영세 아기요, 어린이집 보육료가 오십사만 원이에요. 부모급여 백만 원에서요, 보육료 오십사만 원 빼면요, 사십육만 원이 현금으로 들어와요. 일세는요, 보육료가 사십칠만 오천 원이에요. 부모급여 오십만 원에서 빼면요, 이만 오천 원만 현금으로 받아요. 커피 몇 잔 값이에요. 그래서 영세 때 어린이집 적응시키는 분들이요, 많아요. 현금도 꽤 받고요, 적응도 시킬 겸요. 일 세 되면요, 사실상 보육료로 다 나가죠. 근데 집에서 키우면요, 전액 현금으로 받아요. 영세는 백만 원, 일세는 오십만 원 그대로요. 선택은 부모님 몫이에요. 아동수당도 확대돼요. 지금은 만 팔 세까지만 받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요. 매년 일 세씩 확대돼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만 구 세까지, 이천이십칠 년에는 만 십 세까지 이렇게 쭉 가서요. 이천삼십 년에는 만 십삼 세까지 받게 돼요. 매달 십만 원이에요. 적은 돈 같지만요. 육 년 받으면 칠백이십만 원이에요. 비수도권은 더 받아요. 일만 원에서 삼만 원 더 줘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신청하면요. 또 일만 원 추가해요. 아동수당은요. 소득 관계없이 다 받아요. 신청만 하면 돼요. 주민센터 가거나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요. 출생신고할 때 같이 신청하면요. 편해요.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예요. 무상교육도 확대돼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요. 사 세 아동까지 무상교육 받아요. 지금은 오 세만 받는데요. 일 년 앞당겨지는 거예요. 유치원이든 어린이집이든요. 정부가 지원해줘요. 학부모 부담이요. 공립유치원은 이만 원, 사립유치원은 십일만 원, 어린이집은 칠만 원 정도 줄어들어요. 한 달에요. 일 년이면 이십사만 원에서 백삼십이만 원 절약이에요. 아이돌봄 서비스도 확대돼요. 소득 기준이요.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로 올라가요. 더 많은 가정이 혜택받는 거죠. 지원 비율도 올라가요. 소득 구간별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더 지원해줘요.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는요. 아이돌봄이 국가자격제가 도입돼요. 질 관리가 되는 거죠. 민간 돌봄기관 등록제도 생겨요. 안전하게 아이 맡길 수 있어요. 방과 후 프로그램 이용권도 신설돼요. 초등학교 삼 학년이요. 희망하면 받을 수 있어요. 일, 이 학년은 이미 받고 있고요. 삼 학년까지 확대되는 거예요. 연중 이 시간 무상이에요. 학원비 절약되죠. 한부모 가족 지원도 확대돼요. 소득 기준이요. 중위소득 육십삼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올라가요. 지원금도 인상돼요. 추가 아동양육비는 월 십만 원, 학용품비는 연 십만 원, 생활보조금은 월 십만 원이에요. 작은 돈 같지만요. 한부모 가정한테는 큰 도움이에요. 육아기 십 시 출근제도 생겨요. 십이 세 이하 자녀 둔 근로자요. 출근 시간 늦출 수 있어요. 임금 감소 없이요. 주 십오 시간에서 삼십오 시간으로 단축 근무해요. 정부가 사업주한테요. 근로자 한 명당 월 삼십만 원 지원해줘요. 중소중견기업만 해당돼요. 대기업은 안 돼요. 아침에 아이 등원시키고요. 십 시에 출근하면요. 러시아워도 피하고요. 일석이조죠. 자, 이제 국민연금 이야기 해볼까요? 십팔 년 만에 대개혁이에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단계적으로 시행돼요. 보험료율이요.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라요.
한 번에 확 오르는 게 아니라요. 이천삼십삼 년까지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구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에는 십 퍼센트 이렇게요. 월급 삼백만 원 받으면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월 이십팔만 오천 원 내요. 이천삼십삼 년에는 월 삼십구만 원 내고요. 십만 원 넘게 더 내는 거예요. 부담되죠. 받는 돈도 늘어나요. 소득 대체율이요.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올라요. 무슨 의미냐고요? 은퇴 전 월급이 삼백만 원이면요. 연금으로 백이십구만 원 받는 거예요. 기존에는 백이십만 원 받았는데요. 구만 원 더 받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진짜 공평할까요? 전문가들 계산해보니까요. 세대별로 완전히 달라요. 오십 대는 이득이에요. 받는 돈이 더 많아지거든요. 이십 대, 삼십 대는요? 손해예요. 평생 오천만 원 차이가 난다고 해요. 내는 돈은 많은데요. 받을 때는 별로 안 늘어나니까요. 청년들이 난리치는 이유가 있어요. 기성세대 연금 채워주려고 우리 보고 돈 더 내라는 거냐고요. 정부는 뭐라고 할까요? 세대 간 연대라고 해요. 지속 가능한 연금 위해서라고요. 근데 청년들은 납득 못해요. 당연하죠. 출산 크레딧이요. 확대돼요. 지금은 둘째부터 인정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첫째부터 인정해요. 쉰 개월 상한도 폐지돼요. 셋째 나오면 백오십 개월, 넷째 나오면 이백 개월 인정받아요. 군 복무 크레딧도 확대돼요. 여섯 개월에서 최대 열두 개월로요. 복무 기간에 따라 달라져요. 이거 신청 안 하면 못 받아요. 자동으로 안 돼요. 꼭 신청하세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요. 가까운 지사 방문해서요. 자, 이제 생활 밀착형 정책들 볼게요. 천 원의 아침밥이요. 확대돼요. 대학생 사백오십만 명에서 오백사십만 명으로, 산단 근로자 오만 명에서 구십만 명으로요. 아침 한 끼 천 원이에요. 백반이나 덮밥, 김밥 같은 거요. 어디서 먹냐고요? 대학 식당이나요? 산업단지 내 식당에서요. 점심밥도 지원해요. 든든한 점심밥 사업이에요. 근로지 내 식당에서요. 십일 시부터 삼 시 사이에요. 결제 금액의 이십 퍼센트 환급해줘요. 월 사만 원 한도예요. 계산해 볼게요. 점심에 팔천 원 쓰면요. 천육백 원 돌려받아요. 한 달이면 삼만 이천 원이에요. 식비 절약되죠.
교통비도 지원해요. K-패스가 개편돼요. 기존에는 십오 회 이상 이용해야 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정액제로 바뀌어요. 수도권 기준으로요. 월 육만 이천 원 넘으면요. 초과분 전액 환급해줘요. 청년, 어르신, 이자녀 가구는요. 오만 오천 원 넘으면 환급이고요. 삼자녀, 저소득층은요. 사만 오천 원 넘으면 환급돼요. 매일 출퇴근하는 직장인들한테는요. 월 이만 원에서 삼만 원 돌려받을 수 있어요. 통신비도 지원돼요. 데이터 안심 옵션이에요. 기본 데이터 다 쓰고 나서도요. 검색, 내비게이션, 메시지 전송은요. 계속 쓸 수 있어요. 속도 제한은 있지만요. 기본적인 건 다 돼요. 요금제 추가 없이요. 인구 감소 지역 주민들한테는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 사업이에요. 열 개 지역 주민들한테요. 월 십오만 원씩 지역사랑상품권 줘요. 어디냐고요? 강원, 전북, 전남, 경북 일부 지역이요. 정확한 리스트는 행정안전부에서 확인하세요. 연 백팔십만 원이에요. 적지 않죠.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상품권이라요. 지역 경제 살리는 효과도 있어요. 제주도 전입 청년들한테는요. 축하 장려금 줘요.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 청년이요. 제주도 밖에서 전입하면요. 탐나는 전 받아요. 제주 지역 화폐예요. 금액은 아직 안 나왔는데요. 최초 일 회만 받아요. 정부이십사에서 온라인 신청하면 돼요. 농민수당도 인상돼요. 일 인 경영체는 연 오십만 원, 이 인 이상은 일 인당 연 사십오만 원이요. 기존에는 일 인당 사십만 원이었어요. 작지만 농민들한테는 도움이죠. 예비군 훈련비도 신설돼요. 오, 육 년차 지역 예비군은 이만 원, 대학생 예비군은 일만 원 받아요. 훈련 참가하면요. 예비군 소집 연기도 확대돼요. 출산, 육아, 경제활동 사유로요. 육아 때문에 힘든 예비군들한테요. 큰 도움이에요. 증권거래세는 올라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요. 코스피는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코스닥은 영 점 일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로요. 농어촌 특별세 포함하면요. 코스피는 영 점 이 퍼센트예요. 투자자들한테는 부담이죠. 백만 원 거래하면요. 이천 원 세금 내요. 자주 거래하는 분들한테는요. 무시 못할 금액이에요. 보육수당 비과세 한도가 확대돼요. 자녀 일 인당 월 이십만 원으로요. 육 세 이하 자녀 둔 직원한테요. 회사가 보육수당 주면요. 월 이십만 원까지 비과세예요. 기존에는 십만 원이었거든요.
회사 다니는 부모님들한테는요, 세금 부담 줄어드는 거죠. 초등 일, 이 학년 학원비도요, 세액공제 받아요. 예체능 학원비요, 연 삼백만 원까지요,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예요. 사십오만 원 돌려받는 거예요. 미술, 음악, 태권도, 수영 같은 거요. 영수증 꼭 챙기세요. 웹툰 제작비도 세액공제 받아요. 기본 십 퍼센트, 중소기업은 십오 퍼센트요. 웹툰 산업 키우려고요. 영상 콘텐츠만 공제받았는데요. 웹툰까지 확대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 발생분부터요. 근로시간 기록 의무도 강화돼요. 삼백 인 이상 사업장은요, 출퇴근 기록 시스템 도입해야 해요. 근로자 동의 받고요. 전자기록 방식으로요. 분쟁 발생하면요, 법적 증거로 쓰여요. 아이티, 교육, 영업직, 플랫폼 노동자들한테요, 영향 커요. 노란봉투법도 시행돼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일부터요. 하청 노동자들도요, 원청과 단체 교섭할 수 있어요. 원청이 실질적 지배력 있으면요. 파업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도요, 제한돼요. 과도한 청구 막는 거죠. 노동계는 환영하지만요, 경영계는 반발해요. 기초수급자 생계급여도 인상돼요. 기준 중위소득이요, 역대 최대폭으로 올라요. 사 인 가구 기준 육백사십구만 원이에요. 수급 대상자가 늘어나는 거죠. 저소득층 기저귀, 분유 지원도 확대돼요. 소득 기준이요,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올라요. 지원 인원도 삼만 오천 명으로 늘고요. 육아휴직 급여도 인상돼요. 상한액이요, 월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이십만 원으로요. 출산 전후 휴가도 마찬가지고요. 난임치료 휴가비도 올라요. 일일 팔만 삼백팔십 원에서 팔만 사천이백십 원으로요. 연간 육 일 휴가 중 이 일은 유급이에요. 배우자 출산 휴가는요, 총 이십 일 유급이에요. 육아 정책이요, 정말 많이 바뀌죠. 군인 자녀 지원도 확대돼요. 격오지, 전방 도서지역에서요, 근무하는 군인 자녀한테요, 꿈도전 지원금 줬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군무원 자녀도 받아요. 군인 자녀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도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 개교해요. 영천고예요. 전국 어디서든 입학 가능해요. 잦은 전학 때문에요. 교육 환경 열악한 군인 자녀들한테요, 안정적으로 공부할 기회 주는 거죠. 초급 간부 적금 제도도 신설돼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요. 장기 복무 확정된 초급 간부가요, 월 최대 삼십만 원씩 삼 년 납입하면요, 정부가 동일 금액 지원해요. 만기 시 약 이천삼백만 원 받아요. 군 복무 중에 목돈 만드는 거죠. 드론 전사 양성 예산도 편성돼요. 삼백삼십억 원이요. 상용 소형 드론 확대 보급해요. 교육용으로요. 미래 전쟁 대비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요, 머리가 복잡하시죠? 정리할게요. 이천이십육 년은요, 정말 많은 게 바뀌어요. 청년들한테는요, 청년 미래적금 이천이백만 원, 월세 지원 월 이십만 원, 비수도권 취업하면 칠백이십만 원까지요. 육아 가정한테는요, 부모급여 영세 백만 원, 일세 오십만 원, 아동수당 확대, 무상교육 사 세까지 아이돌봄 서비스 확대요. 직장인들한테는요, 천 원의 아침밥, 든든한 점심밥 이십 퍼센트 환급, 교통비 환급, 근로시간 기록 의무화요. 국민연금은요, 보험료 올라가고요, 소득대체율도 올라가고요, 출산 크레딧, 군 복무 크레딧 확대돼요. 기초수급자, 저소득층은요, 생계급여 인상, 기저귀분유 지원 확대요. 지역 주민들한테는요, 농어촌 기본소득 월 십오만 원, 제주 전입 청년 축하금, 농민수당 인상이요. 예비군한테는요, 훈련비 신설, 소집 연기 확대요. 투자자들한테는요, 증권거래세 인상이요. 많죠? 근데 여러분, 이거 모르고 있으면요, 정말 손해봐요. 특히 신청해야 받는 거요. 안 하면 못 받아요. 청년 미래적금, 월세 지원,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부모급여, 아동수당, 출산 크레딧, 군 복무 크레딧, 천원의 아침밥, 든든한 점심밥, 교통비 환급, 농어촌 기본소득, 제주 전입 청년 축하금요. 다 신청해야 해요. 자동으로 안 돼요. 언제 신청하냐고요? 청년 미래적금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부터, 월세 지원은 상시 신청, 나머지는 각 부처 홈페이지나요, 정부이십사, 복지로에서 신청하면 돼요. 주민센터 방문해도 되고요. 신청 방법 모르면요, 주민센터 가서 물어보세요. 친절하게 안내해줘요. 자, 이제 약속드린 숨겨진 혜택 알려드릴게요. 바로 복지 멤버십이에요. 이천이십육 년부터요, 부모급여, 아동수당, 양육수당 신청할 때요, 복지 멤버십 동시 가입할 수 있어요. 뭐가 좋냐고요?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복지 혜택을요, 자동으로 알려줘요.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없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요, 아동수당 받고 있는데요, 기저귀분유 지원도 받을 수 있는데요, 모르고 있으면요, 복지 멤버십이 알려줘요. 맞춤형 복지 정보 제공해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복지제도가 수백 가지인데요. 내가 받을 수 있는 거 찾기 힘들거든요. 복지 멤버십 가입하면요, 자동으로 찾아줘요. 신청 방법은요, 복지로 홈페이지나요, 정부이십사에서 동의하면 돼요. 무료예요. 꼭 가입하세요. 수백만 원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내용 알려드렸죠? 이천이십육 년은요, 준비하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요, 수천만 원 차이가 나요. 청년 미래적금 이천이백만 원, 월세 지원 이백사십만 원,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칠백이십만 원, 부모급여 영세 천이백만 원, 아동수당 확대, 무상교육, 국민연금 크레딧, 천원의 아침밥, 교통비 환급요. 다 합치면요, 정말 큰 돈이에요. 지금 바로 메모하세요. 본인한테 해당하는 거요. 그리고 신청 날짜 체크하시고요. 놓치지 마세요. 특히 청년 미래적금은요, 이천이십육 년 유월이에요. 예산 한정돼 있어요. 선착순일 수도 있어요. 월세 지원은요, 상시 신청이에요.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부모급여, 아동수당은요, 출생신고할 때 같이 신청하면요, 편해요. 출산 크레딧, 군 복무 크레딧은요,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하세요. 복지 멤버십은요, 복지로나 정부이십사에서요, 지금 바로 가입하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정책들요, 도움되세요? 아니면 부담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가족, 친구분들한테 꼭 공유해주세요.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천이십육 년 세금 정책 변화 알려드릴게요. 종합소득세, 연말정산, 재산세요, 다 바뀌거든요. 이것도 꼭 알아야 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